들고요. 자, 그러나 핀란드도 역시 어, 자국을 대표하는 겁니다. 선수들 진짜 최선을 다해서 경기를 해줘야겠죠. 자, 대한민국의 수비 그리고 핀란드 공격으로 나섭니다.
역시나 삼 탱 삼 일로 나왔고요.
네. 파이팅도 나왔고요.
네.
먼저 일단 대회전을 통해서 뒤쪽으로 한 번에 들어가고 상대방을 떨궈내겠다라는 생각, 그렇죠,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왼쪽.
어, 뒤에 위도우.
네.
어우, 많이 들어갔어요.
삼 탱 삼 이를 활용을 해서 요즘 뭐 컨텐더즈도 그렇습니다만 평가전도 그랬었고, 예, 공개 스크림 때에서도 많이 나왔었던, 예, 국가대표를 상대로 분명히 통할 만한 전략이다라는 것을 알고 연습을 해온 것 같거든요.
쭉. 네. 정말 동네 한 바퀴 돌았습니다.
네. 자, 오리사의 방벽 뒤쪽으로 일단은 들어갔는데 잘 버티고 있었지만,
어, 근데 하나씩 일단 메카만.
네.
하지만 이거 부활하기에는 너무 정면이라서 약간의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는 위치고요, 샤즈.
자, 구슬샤즈.
네. 또 카르페도 뭔가 비쿠스 선수에게 쫓기다가 결국 잡히는 상황이 됐기 때문에, 예, 삼 탱 삼 이를 활용을 해서 넓은 구간을 지금은 돌아서 들어온 게 보람이 있습니다.
어, 그러게요. 한,
오리사가 어떻게 자리를 잡아야 되는지 고민되게끔 만드는 이런 동선이었어요.
한 합에 핀란드 바로 A 거점을 가져갑니다.
네.
어쨌든 저렇게 돌아 들어올 때 거점 쪽에 와서 버티는 동안에 이제 딜러들이 뭔가 균열을 만들어줘야 이득을 보는 건데, 잡힌 선수의 메카를 파괴시키는 것까지는 좋았습니다만은 그 이후의 속도감에서 일단 페이트 선수를 살려내지 못했던 게 컸었고, 브리기트와 비쿠스가 나가서 암살 플레이가 엄청났었죠.
그렇죠. 마지막 마무리. 아유, 순식간에 빅보스. 이게 핀란드의 힐러진들, 샤즈 빅보스의 합이라는 거는 진짜 그 어떤 팀들에 밀리지 않습니다.
네. 또 나왔죠. 둠킹볼.
파일드라이버 다시 한번 교체해서 들어왔죠, 안쪽에.
네, 파일드라이버 먹이기가 너무나도 좋거든요. 이렇게 어, 레킹볼이 어그로를 물고 들어갈 때 같이 들어가면서 후방 쪽에서 아, 탱커들이나 혹은 힐러진들을 노려줄 수 있는 게 카르페 선수의 디피에스 역할이거든요.
맞습니다. 자, 페이트 그리고 카르페.
네.
근데 빅보스가 앞서 트랙을 기록했죠.
자, 융화 터진 타이밍이기 때문에 뒤로 슬쩍 물러나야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예. 자, 계속 빅보스의 시선으로 바라봐 줍니다.
네.
융화 빠지는 타이밍에 한 번에 포커싱해서
자,
카르페!
들어갈 수 있겠죠.
뒤쪽 파일드라이버와 아, 합을 좀
오, 박밀!
아, 타이머.
맞췄었는데 타이무가 뒤쪽 돌아오면서 아, 박밀로 지금은 잘 잡았고요.
네.
잘 봤어요. 자, 자폭.
그래서 자폭과 함께 레킹볼 진입, 자폭 위치 뺏었고요.
어우. 좋아요. 하나.
야, 이게 카르페까지 만약에 도착을 했더라면 압도적인 승리가 됐을 수 있었는데 타이무가 케어는 잘했습니다만 결과적으로 난전 속에서 버틸 수가 없습니다.
오. 네. 자, 순식간에 나머지 선수들까지 깔끔하게 정리가 되면서 자, 여기서 한 번 막아주는 대한민국입니다.
네, 요 구간에서 어쨌든 갈고리 높이 걸어가지고 파일드라이버 계속 사용을 해가면서 상대방 앞라인과 뒷라인이 서로 연계가 되지 않을 수 있도록 중간에 허리 자르는 역할을 레킹볼이 잘해줄 수 있죠. 네, 그렇게 진영이 흐트러졌을 때 카르페 선수가 아, 같이 진입을 하면서 뭔가
대지분쇄.
대주분세 탱커들 다 누웠어요.
리베로의 어떤 그 딜각을 만들어주는 건데, 자, 앞라인이 일단 끊겼고요.
탱커들!
쪼라까지.
네, 그래서 쉽지 않았기 때문에 리베로는 빠졌고요.
확실히 이 레킹볼 플레이가 먼저 들어갈 때는 좋습니다만 이런 식으로 어쨌든 방벽을, 방벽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대지분쇄 앞에서 좀 무력화될 수 있어서 지금은 손해를 많이 받고 과감한 판단 자체가 핀란드가 템포를 높인 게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핀란드도 앞서서 일 세트에서 레킹볼을 조금 당해보고 좀 느끼는 게 있죠. 그에 대한 대처가 조금씩 되고 있습니다.
네, 빠르게 또 전장 복귀를 아, 할 수 있는 또 레킹볼이기 때문에 자, 여기에서 한 번 더 비비면서 자, 포화까지
자, 중력자탄 모았고 초월!
화물들을 묶어놓고 자포, 근데 포화!
위쪽에서 지금 쏟아지고 있거든요.
아,
아, 자포 잘 들어갔고 파밀의
아,
자포.
발동됐어요.
네.
하늘격
잘 치고 마무리가 방벽 잘
딱 치고,
아, 방벽!
줬죠.
아, 라이징 어퍼컷.
봤는데
안 죽어요.
마무리가 안
시간이 걸렸어요.
아, 융화로 살려내고요.
됐어요.
예.
린저 방벽 타이밍 진짜 좋습니다. 대지분쇄 발동되는 소리.
와.
뒤에 누웠죠, 쪼나.
자, 근데 화물이, 화물이.
자, 아프레이가 또 돌진으로 쪼랑을 잡아냈기 때문에 앞쪽에서 메코 선수 혼자 지금 비비기는 좀 어려운 상황이긴 한데 페이트가 왔죠?
네.
네.
자, 아직까지는 그래도 들어가진 못했습니다만.
하지만 인원수 차이가 이제는 많이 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유지력에서 이미 집결까지 발동됐기 때문에 사실상 어려워 보이거든요.
카르페. 네. 자, 자피스까지 페이트를 제거. 야, 일 미터 들어갑니다.
네, 결국 비쿠스를 잡지 못했었던 비쿠스를 잡아내는 데는 성공을 했습니다만 이경유진은 내줬고,
이 점. 자, 이제 마지막 삼 구간에서의 뭔가 결정을 내야 되는 대한민국이고요.
린저 선수의 방벽 플레이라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지금 매섭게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 입장에서 좀 더 집중력 있는 모습을 보여줘야 됩니다. 그래서 카르페 선수가 지금 위도우메이커로 바꿨죠.
자, 자, 중요한 건 이렇게 계속 폭주모드, 아, 드라이버.
파일 드라이버 써주고 일단 어그로를 끌어주긴 합니다만 이렇다 할 피해는 아직까지 못 주고 있고요.
네, 조금 더 끌어들여서 뭔가 카르페 선수라든가 아, 리베로 선수가 높은 곳에서 지금은 아래쪽에 있는 그 상대방의 앞라인 쪽에 딜을 넣을 수 있는 그 공간까지 좀 끌어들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린저 에너지 굉장히 뜨거웠고요.
네.
자, 카르페 위층에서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융화 타이밍 기다리면서 지금은 자, 지뢰와
중력질에 써주고 중력 자탄 자체가 이 층에다가 그냥 묶어놓은 거죠. 아래쪽에다 던지면서 카르페를 묶어놓긴 했습니다만 이렇다 할 연계 전혀 안 됐고요.
네.
소리방벽까지 쓰고 들어갑니다만 이미 그 전에 잡혔죠. 소리방벽 안 써졌어요.
그 전에, 그 전에 힐둘.
아,
아, 리베로.
아, 리베로가 거기에 메코도 같이 거듭니다.
예, 상대 지원가의 궁극기가 연계가 되기도 전에 예, 일단은 먼저 지금은 잡아버렸기 때문에 아, 의미가 없는 상황이 됐고, 뭐 융화까지도 지금은 터지지 못한 상황이라서 그냥 상대방이 원거리에서 높은 위치에서 계속해서 예, 버티는 그림이 나오다 보니까 타이무 린저가 모두 다 지금은 아, 힐러들과 함께 영웅조합을 바꿨죠.
맞습니다. 자, 그래서 린저 한조 이러면 투스타 체제로 공격에 나서는데요.
오, 바로 떨어졌어요.
오, 타이무.
네, 뛰자마자 지금은 타이무에게 리베로 선수가 지금은 잡혔고요.
네, 리베로 선수가 궁극기를 가지고 있긴 하지만 이건 그냥 과감하게 버리고 바꾸는 판단을 하와!
야, 대한민국, 예. 아우, 린저.
야,
타이무에게 한 번, 린저에게 한 번. 자, 세게 받았습니다. 자, 프레기.
두 명의 이 더블 스나이퍼가 엄청난 힘을 지금 보여주고 있고 메코 선수가 정리를 하긴 했습니다만 인원수가 이제는 많이 부족하죠?
네, 높은 자리에서 어, 진짜 원거리에서 타격을 할 수 있다라는 장점 자체가 자리를 모두 다 지금 빼앗기면서 사라진 상황이죠.
아, 리그 최정상 딜러들 아닙니까? 린저, 뭐 타이무, 최근 리그 막바지에서 타이무 선수도 힘을 바짝 냈었거든요.
네, 그래서 카르페 선수만 놔두고 리베로 선수가 지금 트레이서로 바꾸면서 후방 라인을 지금 물겠다라는 판단인 것 같은데
어, 비코스,
카르페.
나쁘지 않은 판단인 것 같습니다.
비코스!
네.
비코스 아무도, 아우, 타이무가 한번 살려줬어요.
네,
근데 그 사이에 힐러가 이격돼 있었기 때문에 본대 싸움에서 이길 수 없었죠, 핀란드.
네.
자, 린저도.
뭔가 이제 롱 레인지 싸움을 상대방이 걸어왔을 때 좋은 자리를 빼앗겼다면 그 자리를 찾기 위해서 아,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조합을 바꿔서 지금은 달려들었는데 그 판단이 아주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자, 결국 다시 한번 막아서는 데 성공을 하는 대한민국이고요. 자, 시간은 아직 일 분 삼십 초. 기회는 좀 더 있습니다, 핀란드.
네, 용의 일격도 지금은 있는데다가 아, 발키리도 오고 거기다가 초월도 있는 상황이라서 예, 한 번쯤은 공격적으로 더 달려들 가능성이 높은데 그 후방을 리베로 선수가 물어주는 것, 예, 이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아!
아, 포커싱 너무
한차창!
야, 이거
좋았어요.
야, 정면으로 밀고 들어가면서
너무 빡, 이거 너무 날카로웠어요. 자, 거기에 펄스까지 왼쪽으로 던져줬죠.
네, 부착은 지금은 안 됐습니다만 상대방의 어그로를 많이 물고 들어갔다라는 이런 측면에서 뭔가 진영이 지금은 흐트러졌고요.
자, 리베로가 이 하나의 플레이 때문에 시간을 조금 더 벌었습니다.
네, 뒷공간을 지금은 장악하고
어, 타이머 뒤쪽으로 잘 돌아왔는데 이거 살아나가지 못하겠는데요?
네, 합류 못하도록 지금 리베로가 뒷라인을 계속 지금 붙잡고 있으니까 탱크가, 아, 탱커들이 길을 열어주기 위해서 지금 들어온 거거든요.
자, 핀란드 궁 상황은 좋아요. 궁은 많아요. 용일격.
용의 격 쓰면서 과감하게 들어가겠다는 생각, 삼 인칭으로 상대방의 위치 확인해 주는 거고 원시의 분노를 들어왔습니다만 쪼나 케어 받고 있죠?
네. 자, 케어가 됐기 때문에 원시분노 지금은 쓰면서 팔 휘두르면서 나갈 수밖에 없고요.
네.
위도우메이커 싸움에서 타이머 선수가 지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원시, 아, 적의 전투시가 발동이 됐기 때문에 과감하게
초월.
자, 이거는 마초월로 빠진 거고 여기에서 의외의 변수가
가기 어려운 상황.
리베로.
저 리베로 프랙이 지금 잘랐고
네.
네.
자, 탱커를 하나 녹였기 때문에 린저!
지뢰밭도 지금 갖고 있기 때문에 시간을 충분히 네, 끌 수 있거든요.
린저! 잡혔어요. 자폭!
안쪽에 어우!
파일드라이버!
자폭 들어왔습니다. 뭐 여기 역다이브 들어갔었기 때문에 타이밍 좋았죠?
아, 리베로 메코. 네.
그러네요. 자, 파일드라이버 결국 또 데미지 예, 충분히 넣어주면서 정리. 자, 시간이 다 됐습니다. 시간 없어요.
네.
카르페!
자, 여기에서 못 버티면은 거리가 너무 멀거든요.
공 들어옵니다만 역부족이에요. 없죠.
아, 지뢰밭까지.
카르페가 오는 거 다 정리. 카르페!
지뢰밭 때문에 못 가요. 이...
어, 활용을 하고 그 상태에서 린저와 타이무의 딜러 캐리 능력 이런 것들을 살리는 것들을 잘 보여주고 있었기 때문에 대한민국 입장에서 결코 이거 잘 막았다고 하더라도 방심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자, 대한민국은 돌진이에요.
겐트 한 번에 포커싱으로 뚫어내겠다라는 생각인데 나노 강화제를 모아서 아예 뚫어내는 방법도 있고요.
네, 쪼나게 아나. 자, 말씀해 주신 것처럼 핀란드는 본인들이 가장 자신 있는 걸 들고 나왔습니다.
네. 달려들어서 뭉치게 만들고 뭔가 힐 밴 던져가면서 이득을 좀 보겠다라는 생각인 것 같거든요.
자, 이 층 쪽 리베로. 방벽 쪽 계속 살짝살짝 건드려주네요.
네. 순간적으로 라인아웃 포커싱을 윈겐트가 한번 노려봤습니다만 방벽 타이밍이 있었기 때문에 역시나 버텨냈고요.
네.
오, 타이무!
오, 그것도 쪼낙을 제거.
이 층 쪽에서 딜러들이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이 층을 먼저 확보하지 않으면 들어오는 과정에서 잡히는데 부활은 됐고 타이머는 잡았습니다.
네.
네.
아, 깔끔하게 잘 몰았어요.
아, 네.
몰이 사냥이 제대로였습니다.
그러네요.
페이트가 잘 몰아놓고 정리도 너무
리베로.
오, 근데 린조?
잘했죠?
하지만, 하지만 린저 일단 메코만 제거.
근데 인원수가 이미 겐트가 다 살아있기 때문에 포커싱 대결에서 밀릴 가능성이 커요.
그렇죠.
그렇죠?
아, 리베로.
아, 요 모든 다 그냥 뚝딱뚝딱 썰어버리는 리베로.
그러니까 사실 리베로 선수가 포커싱에서 들어가는 게 승열이가 빠졌었기 때문에 들어가는 타임이 약간 늦었다 싶었는데 페이트 선수와 카르페가 안쪽에 잘 몰아놓고 구석에 있는 대상을 깔끔하게 마무리 잘했습니다.
네.
네, 페이트가 죽고 난 이후에 너무 그 아, 진입하는 타이밍이 delay가 좀 있었으면 분명히 상대방도 대처를 했을 텐데 에, 잡히자마자 아, 바로 지금 구석에 몰아놓은 상대방을 잘 물고 들어갔기 때문에 아, 이 층을 완벽하게 확보를 해가면서 어렵지 않게 지금은 예, 화물을 옮기기 시작을 했고,
펄스. 네. 자, 리베로 용검도 차고 있고요. 자, 거기에 나노까지 쪼낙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나노 용검을 해도 괜찮고 아니면 그냥 페이트 선수에게 물고 들어가면서 포커싱해도 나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더군다나 또 린저 선수의 방밀이 있는 상황이라 좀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거든요.
네, 나노랑 상대 초월을 바꾸는 게 지금으로서는 가장 좋죠.
자, 위치는 다 알고 있어요. 타이무 적외선 켰습니다.
네, 네.
아직까지는 서로 간에 자리를 잡으면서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대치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샤즈 초월 거기에 발키리도 비쿠스. 예, 채우기 직전이에요.
나노 용검이에요. 나노
자, 나노
자, 나노용검.
용검이에요.
용검이 얼마나 아, 스턴.
근데 초월이기 때문에 아 근데 방밀! 초월까지 발동이 됐고 방밀까지 맞았기 때문에 나노 용검 자체는 큰 피해를 주지를 못할 것 같습니다.
그러게요. 킬 맛을 못 봤습니다.
네, 최대한 기다렸다가 여유 있게 나노 강화제를 쓰면서 어!
자폭! 자폭! 아!
나노 용검으로 이득을 못 봤을 때 상대의 진영이 자체가 좀 흐트러지는 틈을 타서 메코 카르페가 지금은 킬을 잘 만들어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리베로하고 쪼낙이 이쪽에서 북치고 나머지가 쓸어 담았어요.
그러니까 나노 용검이 피해를 줬다라면 그것이 베스트가 될 수 있었겠습니다만 나노 용검 때문에 핀란드 쪽에서 발키리 초월이 동시에 빠지고 그 상태에서 어, 스킬까지 다 리베로 선수에게 쏟아졌었기 때문에 그걸 버티고 난 이후에 끝나는 타이밍에 복귀할 그 타이밍에 바로 메코 선수의 자폭이 환상적으로 들어갔었죠.
네.
네, 나노 용검만을 노리고 그, 끝나는 이런 공격이었었다면 막힐 수도 있었을 텐데, 자, 깊숙하게 들어갔다가 샤즈에게 일단은 끊기는 모습이었고, 예, 압박을 통해서 상대가 앞라인들이 튀어나오지 못하게끔 들어갔다가 우선 그 희생자들이 좀 발생을 했습니다.
용일격. 네. 자, 용일격이 효과가 없었고 그러면서 나머지 하나하나 자, 처리가 되네요. 자, 핀란드도 한 번 막아서는데 성공이 됐습니다.
네. 전진 수비를 조금은 시도를 하다가 좀 허망하게 잘리는 장면이 나왔었기 때문에 그대로 그냥 스노우볼이 굴러서 다 잡혔고 저지선이 생겼습니다.
네. 아직까지는 그대로 자, 카르페가 활약하는 모습이었죠.
나노용검 이후의 장면이죠. 나노용검이 끝나고 나서 자폭으로 카운터 친 이후에 카르페 선수의 캐리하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래서 아예 리베로 선수가 파라까지 들고 나와서 이, 이 어우!
타이무. 어.
공버프 부조화.
네, 집결도 지금은 있는 어, 상황, 올라가는 이런 상황이고 샤즈의 어떤 그 초월도 곧 있으면 오는 상황이라서 아, 시간을 좀 최대한 끌었을 때, 시간을 어느 정도 끌었을 때 핀란드도 막을 만한 상황이 계속해서 만들어지거든요.
네, 살려내긴 했습니다만 어쨌든 타이무의 한 방이 매섭게 들어가네요.
네.
거기다가 타이무 선수의 적외선 투시까지 켜져 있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지금은 잠시 시간이 끌릴 수밖에 없었고 이제 가야겠죠.
네.
일단은 자리 먹는 싸움부터 시작을 해줘야 카르페 선수의 한조와 리베로 선수의 파라가 어느 정도 딜할 수 있는 각이 나올 수 있습니다.
네. 뒤쪽을 지금은 물면서 타이무가 자꾸 옆구리 쪽으로 돌아오는 거를 밀어내는 데는 성공을 했지만 쪼낙이 그 와중에 또 잡히는 이런 상황이 됐습니다.
어우!
와, 잡혔어요. 레인저.
네. 뭔가 타이무가 역쪽으로 돌아오는 것을 커버하기 위해서 들어왔다가 어, 앞라인들에 의해서 아, 뒤로 또 물러나는 이런 그림이 됐고요.
여기서 시간을 은근히 지금 핀란드가 많이 끌어주고 있어요.
이 브리기테의 존재 자체가 굉장히 거슬리거든요. 계속해서 지금 프랭키 선수 앞쪽에 들어가서 그 국내 콩두판테라의 영진 선수가 사용을 하듯이 뒷라인에 있는 막 힐러들을 교란을 해주고 잡아주는 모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약간의 고전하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시간 꽤 끌렸어요.
네.
그러니까요.
뒤로 돌아오는 어떤 그 포지션은 아닙니다만 시야를 확보를 해주고 상대방이 들어올 수 있는 세 군데의 루트를 모두 다 지금은 장악하고 있는,
와!
아하!
아,
타이무!
타이무!
기다리는 쪽에서 저렇게 몰래 위치를 계속 바꿔가면서 지금은 카르페 선수의 또 헤드를 맞춰버리는 그림인데, 일단은 리베로의 포화까지 있기 때문에 아, 원시의 분노로 페이트 선수가 몰고 들어가면서 상대방을 구석에다가 몰아놓는다면 포화로 이득 볼 수 있긴 하거든요.
네, 자, 원시의 분노, 페이트.
일부러 시선 끌어주고 어그로 먹어주는 거죠.
자,
네.
궁극기를 통해서 아군들 자리 잡으라고.
뒤쪽에 타이무.
포화 발동됐고요, 리베로.
자, 그러면 자, 호응을 해야겠죠? 아, 근데 그래도 파라
구석에 완벽하게 몰아놓은 상황은
아!
자포.
아니었기 때문에 포화로 지금 킬이 안 나왔고 오히려 자피스의 자폭이 지금 잡혔습니다.
네.
네.
자폭도 지금은 굉장히 잘 던져줬기 때문에 페이 선수가 어그로를 잘 끌어준 효과가 지금은 미미해졌어요.
네.
사십 초 남았습니다.
시간이, 시간이 없어요.
포화를 쓰고 난 이후에 다시 이제 더블 스나이퍼 조합이 됐는데 앞라인과 더불어서 뭔가 원거리에서 카르페 선수가 타이무를 압도하면서 경기가 아, 싸움이 시작되는 이런 상황이 아니라서 조금 이제 답답한 구도가 아, 계속해서 마련이 되고 있습니다. 타이무는 굉장히 안정적인 위치에서 기다리면서
어!
네. 그럼요. 타이무도 지금 대한민국 무대에서
자, 옆구리에서 자
와, 이번에는
보여준다면
카르페!
역전으로 잡아내고 포화 빠졌죠?
이번에는 자, 카르페가 한번 복수.
자, 이번에는 프레기까지 지금은 녹여, 녹였기 때문에 타이무는 부활했다고 하더라도 아, 프레기는 지금은 어, 부활할 수 없는 상황이거든요.
네.
자, 초월까지 올렸었고요.
부활하러 가는 타이밍이었기 때문에 메르시가 없어서 앞라인이 녹아버렸고 초월로 버티긴 합니다만 여기서 추가 킬이 아직은 안 나옵니다. 핀란드도.
자, 좀 더 이 층에서 카르페.
자, 여기에서 린저까지 녹여주게 되면은 자, 프레기가
자폭 던졌고요, 메코!
레인저가 어, 순식간에 둘,
아, 잘 잡았어요.
자, 자폭으로 타이무까지!
자포까지.
디바도 이제는 곧 잡힐 거고 힐러 둘밖에 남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밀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뭔가 프레기가 원시의 분노를 갖고 슬금슬금 오고 있었는데 그 전까지 만약에 링저가 계속 버텼으면은 원시의 분노를 갖고 있는 프레기가 복귀하면서 막혔을 수도 있어요.
그러네요. 샤즈. 네, 위기의 순간에서 어쨌든 꾸역꾸역 이 점까지 들어갔고, 자, 그 위기의 순간을 벗어납니다.
네. 네.
그러나 아직까지 지금 남은 시간이 많지는 않습니다.
대한민국 입장에서도 사실 시간이 적거든요.
아, 타이무.
타이머가 너무 잘 써주고 있어요. 그리고
자, 하지만
네.
부활.
카르페도.
자, 근데 타이머를 또 잡아냈고 다시 부활은 됐습니다만은
네. 자, 페이트 원시의 분노 키고
대한민국은 한 번이라도 멈추면 시간이 부족한 상황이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메코 메카 터졌습니다.
네. 페이트가 앞쪽에서 앞라인들을 좀 그 자신의 팀원 쪽으로 튕겨내려고 하고 있었습니다만은 큰 성과가 없었고
계속 버티죠, 프레기. 자, 체력이, 아, 근데 케어를 받았어요.
네.
한 번 정도 물러났다가 이번에 카르페 선수의 적외선 투시가 있기 때문에 이번 타이밍에 적외선 투시 키고 안정적으로 들어가겠다라는 생각인데,
네, 들어오다가 또 역으로 떨어지는 자폭도 지금은 조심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자피스 선수의 카운트 자폭이 존재를 하기 때문에 시간 자체.
은근 자폭킬이 많이 나오는 요 구간이라서
어, 그럼요, 그럼요.
네.
자, 위치는 다 파악하고 있습니다.
네.
카르페 저, 어, 저기선 켰고요.
자, 자폭.
용의 일격 먼저 썼어요, 린저!
자, 근데 자폭 위쪽 들어와 봤는데
예, 서로 간에 아!
아! 자폭 용의 일격이 너무 잘 들어갔어요!
자피스 둘 잡았스. 아, 카르페가 하나에 잡긴 합니다만 손에.
어? 어?
하지만
저 카르페가 일단은 딜러 둘을 다 제거하기는 했었는데요.
똑같이 만들어주고 초월 채웠고요?
자, 시간 다 됐어요.
문제는 탱커들이 아직 다 살아있기 때문에 핀란드 쪽에서 얼마든지 버틸 수가 있다라는 얘기라서 이거 몰아내기 쉽지 않아 보여요.
네. 자, 화물을 지금은 예, 홀딩을 하고 있고 프레기가 앞쪽에서 원시의 분노로 아!
쪼나. 아, 카르페 끊기네요.
자피스가 화물 홀딩을 너무 오랫동안 지금 잘해주고 있었고요.
네, 페이트까지
자, 용의 일격 아.
아, 용의 일격이 나오긴 했습니다만 킬이 올라가지 않고 여기까지인 것 같은데요.
끊겨요.
일 대일 되겠는데요.
요, 이거 핀란드 만만치 않은 팀이라고 말씀드렸죠. 대한민국에게 한 세트를 가져갑니까? 끝납니다.